우리의 기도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도 내게 일어나는 문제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을 해석하려고 하는 이 지독한 자기연민, 자아추구, 이런 죄인의 성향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반역이고 우리 개인의 삶에 있어서는 비극이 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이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게 된 새 생명의 사람에게는요, 동일하게 그 앞에 문제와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 문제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을 해석하려는 이 자아추구적인 태도가 아니라 우리 주님을 통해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, 곧 그에게는 주님의 말씀이 문제와 상황과 그 어떤 현실보다 더 큰 결론이라는 분명한 믿음의 태도가 그에게 기도의 내용을 통해 고스란히 묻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. 그러므로 그렇게 굳은 믿음으로 서게 된 자는요, 문제나 상황 때문에 더 이상 넘어지지 않아요. 문제가 되어지지 않아요. 무너지지